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테크 공부하는 직장인입니다. 어, 오늘 시월, 십일월 이십삼일이고요. 아, 알리바바. 이거 정말 하기 싫다. 알리바바를 보고 있긴 하지만 정말 충격적으로 주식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 백삼십구 불인가? 주당? 에이디알 기준으로 뉴욕에 있는. 아, 정말 충격적이죠. 저도 지금 손해를 엄청나게 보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봐야죠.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서 리포트를 하자마자 나온 얘네들이 그 third quarter 삼 분기 earning을 하고 나서 나온 제이피모건 리포트를 가져왔고요. 뭐 얘네들도 충격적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Alibaba's September quarter results surprised us negatively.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굉장히 많이 놀랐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아, 이 중국의 어떤 commerce revenue가 굉장히 안 좋아서 이제 놀란 거고, 결국에 놀란 가장 큰 이유가 요것 때문이고, 이유는 consumption slowdown and the group profit. 그러니까 consumption이 많이 줄었고 group profit도 줄었고, 왜냐면 group profit 같은 경우는 intensive investment, 이건 뭐 예전부터 몇 번 나왔던 얘기인데 결론적으로는 더 많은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profit이 줄어들 거다. 이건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제이피모건이 생각하기에, 여기 좀 크게 보자. 이렇게 보면 제이피모건이 생각하기에 current consumption weakness could be cyclical. 그러니까 현재 이런 어떤 소비의 어떤 weakness, 소비가 낮은 거는 좀 사이클의 경향이 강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기본적으로 알리바바의 change in investment strategy, 어떤 투자 전략이 바뀐 거는 굉장히 구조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결론적으로는 알리바바의 중국 commerce는 multi-year transition stage, 향후 몇 년간은 굉장히 transition stage로 갈 거다. 좀 부정적인 내용이죠. 향후 몇 년 동안은 투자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profit도 안 좋고 이럴 거라는 겁니다. 요 뒤에 의견 중에 좀 재밌는 의견이 있는데 보면 Alibaba should have stepped up its investment intensity in the past few years. 그러니까 이런 투자의 변화 그리고 투자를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건 지난 몇 년 동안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했었어야 되는 건데 못했고 이제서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핑두두인가? 뭐 하여튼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회사들이 지난 몇 년 동안 굉장히 투자도 잘하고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알리바바를 많이 catch up 해왔고, 지금 알리바바가 바꾸려고 하는 이 투자 전략이라든가 투자 좀 구조적 전략 같은 경우가 지난 몇 년간 했었어야 되는 게 이제 너무 늦은 거죠. 너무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다는 아니고 이제부터 profit을 굉장히 갉아먹어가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좀 안 좋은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거는 그룹 전체로 봤을 때는 Some early investment, 좀 일찍 투자했던 것들, 뭐 클라우드라든가 핀텍이라든가 logistic, logistics 요런 거 같은 경우는 will start to bear fruit and should be more meaningful drive to share price in the next few years. 이제 이커머스보다는 클라우드나 핀텍이나 logistic 같이 물류 쪽처럼 굉장히 빨리 투자한 것들이 이제는 좀 과일을 따먹을, 이제 수익을 좀 창출할 이런 거고, 향후 몇 년간은 여기서 이제 굉장히 의미 있는 그 주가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요거 때문에 주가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거 읽어봐야 뭐 뒤에 내용하고 사실 비슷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보면 Consumer Management Revenue, 씨엠알, 어, Growth Slowdown 굉장히 이제 낮아진 거죠. 요게 이제 이커머스 쪽인데 요게 굉장히 낮아졌고 어, 얘네들이 생각하기에 current weak consumption, 그러니까 어떤 소비가 굉장히 약하잖아요. 지금 소비가 굉장히 둔화되어 있는데 요게 최소한 이 분기는 이제 더 갈 거고 if not longer, 더 갈 수도 있는 거죠. 더 갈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분기 이상 지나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천이십이 년 investment cycle to expand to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까지도 투자가 계속 이제 계속적으로 더 들어가야 되고 이게 소위 말하는 마진을 깎아먹는데 굉장히 큰 이제 요소가 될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뭐 이걸 믿어야 되나 싶긴 한데 기본적으로 price target, 목표 주가는 이백십 불이죠. 진짜 이백십 불이면 진짜 아, 너무 억울하다. 진짜 너무 억울하다. 아, 정말 짜증난다. 생각만 해도 짜증나는데 네, 뭐 하여튼 그렇다네요. 뭐 그렇다는데 어떻게, 지금 요 백육십일 점 오팔로 돼 있는데 이게 지금 백삼십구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미 떨어져서 뭐 의미가 없고 뭐 요걸로 생각하면 아직까지 목표 주가까지 더 올라갈 수 있다고는 하긴 하지만 모르겠어요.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백오십오에서 지금 뭐 사십오를 날려버렸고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믿으면 안 될 것 같고 어, 이쪽 보면 뭐 비슷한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씨엠알 growth가 이 consumer management revenue, 이커머스 쪽이 만약 많이 낮아졌고 이유는 macro weakness and competition. macro weakness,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소비 환경이라던가 소비 심리가 낮아진 거죠. 그리고 competition, 경쟁, 뭐 핑두어두나 뭐 제이디나 뭐 이런 회사들이겠죠. 이런 것들하고 경쟁도 심해졌다 보니까 이커머스가 안 좋아졌고 그래도 commerce customer growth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뭐 무슨 의미가 있나 싶네요.
그리고 뭐, 뭐 투자 같은 경우도 뭐 타오바오 deal 뭐 어쩌고 많이 늘어나고 있고 되게 좋고, 뭐 international e-commerce 뭐 라자다 같은 경우죠. 동남아 쪽에 라자다 대표적인데 progressing well, 굉장히 뭐 진행도 잘 되고 있고, 뭐 소, 솔직히 클라우드도 잘 되고 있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logistics 물류도 잘 되고 있고, 결국에는 이 이커머스 쪽이 매크로가 워낙 안 좋고 경쟁도 심하고 하다 보니까 좀 굉장히 놀라운 안 좋은 결과가 나왔고, 향후도 딱히 좋아 보이지 않고 투자도 많이 해야 되니까 profit margin도 안 좋을 거고. 하여튼 요 리포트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더 읽어봐야 별로 의미 없어요. 네. 네, 아, 진짜 저한테 너무 아픈 손가락입니다. 왜냐면 제가 사실 알리바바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픈 손가락인데 제 평단이 이백이 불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많이 올라줘도 여기서 다 깎아먹고 있어요. 진짜 너무 아, 아 진짜 중국 주식으로 돈 번 게 없는 것 같아요. 왜 중국을 했지? 아, 정말 짜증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는 개인적으로 당분간 팔 생각은 없고, 어, 뭐 이거, 이거 왜 쓰고 있냐. 팔 생각은 없고, 네, 한번 뭐 존버, 존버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알리바바 주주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참 안타깝네요. 개인적으로도 좀 아쉽기도 하고. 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